안녕하십니까? 뉴정원산업입니다. 신제품 기어블럭이 출시되었습니다. 기어블럭 상세 규격입니다. 부속과 본체 두 가지로 회색, 황토색, 밤색이 있습니다. 기어블럭 본체입니다. 기어블럭 조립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기어블럭은 기어에 맞춰 조립하여 쌓는 방식으로 시멘트 등 각종 부자재가 필요 없으며 조적을 하지 않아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 누구라도 쌓을 수 있게 설계되어 제작하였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. 각도 변경도 가능합니다. 30도, 60도, 90도, 30도씩 변경이 가능합니다. 30도입니다. 60도입니다. 기어들이 조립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. 90도입니다. 영상대로 기어를 90도씩 조립하면 기둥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담장이나 조경을 만드는 법입니다. 먼저 부속 옆에 본체를 끼운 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다시 부속을 놓습니다. 부속은 방향전환, 본체는 일자 쌓기로 기억하시면 됩니다. 부속을 이용하여 또 다시 90도를 꺾어 방향을 틀어줍니다. 그 위로 더 높이고 싶으면 쭉 쌓다가 온장과 반장을 이용하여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. 조금 더 사각을 키우고 싶으시다면 연장하면 됩니다. 또한 사각형이 아닌 곡선 형태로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부속을 이용하여 방향 전환을 해줍니다. 높게 쌓고 싶으시다면 온장짜리들로 올립니다.
조경용, 담장용 모두에 어울리는 기어 블럭입니다. 두겁 마감형은 곧 출시됩니다. 기어 블럭 부속을 활용하여 기둥을 만든 후 의자나 테이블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수목보호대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원형, 오각형, 육각형, 타원형 등 무궁무진하게 다양한 모양의 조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뉴정원 산업이었습니다.